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또 날씨가 억수로 좋네요. 억수로 좋고 새벽에 비가 뭐 어저께 고 하루가 넘어가는 그 사이에 비가 온다고 비그림이 짜라락 있던데 비는 어느 분 말씀 맞다나 빙아리 눈물만큼 왔습니다. <laughs> 빙아리 눈물만큼 와서 아이들 뭐 해갈은 되지 않는 것 같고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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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세요. 요 아이 세상에나 여기서 요렇게 자풀이 어디서 날라왔는지 굉장히 튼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풀이 요거는 지금 영상이 끝나면 쟤는 뽑아줘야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저기 자풀이 또 아마 영상이 끝나고 나면 어디가 어디에서 났는지 기억을 못할지도 모릅니다. 또 어디에서 아침에 일찍 올라와가 봤는데 어디 하나에도 자풀이 나던데 분명히 봤는데 핀셋을 가져와서 뽑아줘야지 하고 돌아서면서 <laughs> 잊어먹었습니다. 지금 요 아이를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그 생각이 나는데 이제 뭐 이렇게 아이들 뭐 선반 하나를 바꿔놓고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메인으로 잡는 것도 좋고 아이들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한눈으로 볼 수 있고 또 여기 이쪽에도 뭐 메인을 잡아서 또 이렇게 한눈으로 볼 수 있다는 <laughs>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여기 이쪽도 보면 뭐 어느 쪽을 잡아도 마찬가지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또 아침에 아이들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삼 단 선반을 쓸 때는 뭐 제일 밑에 그 층에 아이들 보려면 쪼그리고 앉아야 되고, 중간에 아이들을 보려면 또 허리를 구부려야 되고, <laughs> 그리고 제일 위에 층에 아이를 보려면 허리를 요리 펴고 좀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불편했는데 요 선반 하나 바꾸고 나니까 사실은 굉장히 편리해진 느낌도 있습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생뚱맞게 요렇게 풀분 사이에 요렇게 낀 개가 있죠. 요 아이가 가시마리아고요. 아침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새로 집을 찾아줬고 요렇게 요렇게 요게 한이다육님에서 수수가 이거 입찰로 받은 화분입니다. 두 개를 입찰을 받아서 하나는 저쪽에 있고 하나는 지금 우선에 우선단에 여기에다가 자리를 해줬고요. 오늘은 여기 보이는 요 아이 요 아이 잎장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너무 잎장들이 물을 주면 요 잎장들이 물 반응을 다 합니다. 다 하고 물론 뭐 자구도 지금 잘 자라고 있기는 한데 요 잎장 정, 어머야 세상에 야는 힘이 얼마나 좋은지 <laughs> 건드려지지도 않습니다. 요 잎장 정리를 싹 해주고 나면 아마 자구가 순풍순풍 잘 크지 않을까 싶어서 잎장 정리를 해주려고 마음을 먹었고요.
오늘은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어, 반소매를 입고 옥상에 올라왔는데도 하나도 춥지 않습니다. 바람이 진짜 봄바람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어, 느낌이 참 좋습니다. 참 좋고, 그리고 우리 콩치팥지 너무나 경쟁률 치열했던 콩치팥지 분갈이를 해서 지금 여기 반그늘에서, 반그늘에서 요양 중이고요. 여기 뒤에 제이드 스타, 얘가 뭐 옛날 제이드 스타라고는 하는데 가재를 굉장히 많이 닮은 아이, 요 아이도 어, 콩치팥지랑 같이 온 아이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요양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수수는 아까 그 아이, 아까 그 아이 잎장 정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 잎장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뭐 정리를 할 것도 없고 가위로 자르면 되니까 요 가위로 자르기 전에 요거 에탄올 요걸로 소-, 가위 소독을 할 겁니다. 뭐 잎장을 다 뜯어내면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고 잘라주는 수준이라서 아무래도 소독을 하고, 요거는 <laughs> 어, 친구 아들이 병원에 근무를 하면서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남아 돌 정도로 많이 갖다 주기 때문에 요걸로 요렇게 소독을 합니다. 소독을 했어. 자, 요렇게. 와, 잎장이 너무 좋아갖고 자르기가 조금 아까울 정도로 굉장히 잎장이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그래도 자구 사이에 있는 아이들은 잘라줘야 하기 때문에 어, 요렇게 자르겠습니다. 밑에 잎장들이 우와, 수분이 엄청나게 나오네요. 와, 얘네들이 수분을 다 머금고 있었나 봐요. 다 머금고 있어 가지고 하나하나 자구가 다치지 않게 다 잘라 줄 겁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뭐 잎꽂이 뜯어내서 잎꽂이 잎꽂이 절대 안 합니다. <laughs> 요렇게. 어머나, 얘 다칠 뻔했네. 살짝 다쳤나? 어머, 살짝 다쳤다. 어머, 어떻게 보고 잘랐어야 했는데 자구 하나 요렇게 부러졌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요거 하나 부러졌습니다. 요렇게. 아, 진짜 요렇답니다. 보고 잘라야 되는데 무작정 막 이렇게 자르니까. 자, 요 아이도 요것도 제일 위에 있는 요것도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엽이 빨리 지게 만드는 게, 하엽이 빨리 지고 밑에 자구 조심하고 빨리 지게 만들어야 얘네들이 아마 어, 세상에 잘라낼수록 자구가 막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기 시작하죠. 이쪽에도 이쪽에는 요렇게 가위를 엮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요렇게 넣어주고, <laughs> 와, 진짜 볼품 없어진다. 자, 요렇게 넣어주고, 자, 요것도 잘라내겠습니다. 요렇게. 아이고야, 수분을 얼마나 많이 머금고 있는지 뚝뚝 떨어집니다. 지금 수분이 밑에 아이 잎장이.
잘리지 않게 요렇게 가위밥을 내주고, 여기도 가위밥을, 와, 여기 자구 정말 귀엽네요. 자, 요렇게 이제 확실하게 자구가 자구를 몇 개를 달았는지 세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여기도 여기도 보고 조심해서 요렇게 잘라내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하엽이 빨리 지면서 어, 물을 주거나 하면 얘네들이 물을 다 받아 먹겠죠. 그러다 보면 성장을 굉장히 잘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잎장 정리를 했고요. 얘는 진짜 뜯어내고 싶다. 얘는 얘는 하엽이 지는 게 아니라 우와 우와. 자, 요렇게 뜯어내 버렸습니다. 뭐 뜯어내도 될 것 같네요. 굳이. 어머, 요렇게 따내물 될 거를 혹시나 자구 떨어질까 싶어 갖고 잘랐더니 요렇게 잘라내도 되겠습니다. 우와, <laughs> 새로운 발견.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조심. 으아, 이라차차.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도 새끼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었네요. 아이고야, 세상에. 요거는 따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하고 요거는 따면 안 될 것 같고, 어디 보자. 또 딸만한 게 너, 너를 따자. 따는 게 아니라 막 부사지네요. 얘네들이 물을 너무 많이 머금고 있다 보니까 부사집니다. 요 정도만 할까? 요 정도만 해도, 이야, 차차차. 됐습니다. 됐습니다. 얘도 요렇게. 와, 수분이 그 우리 보통 선인장 알로에, 알로에 자르면 찐득하게 나오는, 뭐 찐득하게 나오는 건 아니고 얘는 물이 쭉 나오기는 하지만 음, 수분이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자, 요렇게. 와, 와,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잘라내면 아이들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와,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몇 개야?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의 자구를 달아서 얘는 요대로 군생으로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카메라를, 카메라가 따로 놀았네. 자, 카메라를 뽑아서 이렇게 잎장 정리를 싹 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서, 돌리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어, 요대로 군생으로 키우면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요 잎장 잘라낸 거 두께 한번 보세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두껍게 된장에다 콕 찍어서 먹으면 어떤 맛일까요? <laughs> 자, 요렇게 아이들, 아이들이 아니고 이렇게 잎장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예, 여기서 잘 자라줘야 된대. 니들 키우려고 엄마 몸을 싹 잘랐지 않겠나? 어머, 요것도 떨어지도 되겠어요. 요거는 영상 끝나면 띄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